어우씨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제가 서버를 열었는데 오늘 일단 OP를 달라 하면 다 OP 줄 건데 시청자분들만 제 유튜브 이름을 말해주세요. 그러면은 시청자분입니다. 근데 그때 OP 주세요 하면 줄 건데 제 유튜브 이름을 모르는 사람은 OP를 안 줄 겁니다.
네. 이름은 바로 알죠? 바로 <clears throat> 펀레드 BJ.
네, 아실 거예요. 보는 사람들. 구독자들 감사합니다. 네, 제가 제 친구한테 잘못된 서버 주소를 알려준 적도 있어요. 그래서 미안해서 제가 직접 서버를 열어봤습니다.
수원이한테 알려줄까?
밴시켜요. 나쁜 짓 하면.
오케이.
전화해봐, 지금.
네가 전화하면 안 돼?
알았어.
이 전화번호 있잖아. 저장할게요? 근데?
저장은 안 했기요. 010 5560 4833 맞지?
응, 맞아.
여보세요?
우리 서버 열었어.
내가 서버 열었는데 들어와 볼래? 내가 서버를 열었다고.
그래!
내가 OP 줄게.
OP 주면 안 된다.
응.
야, OP 주면 안 돼. 테러하면 안 돼, 절대로.
또 뭔데?
서버 주소?
어.
누나 나가봐.
어? 이거는 서버 주소가 이거야.
서버 주소 카톡으로 누나가 보내줘. 캡처해서.
맨 위에, 야, 맨 위에 있는 거다. 내가 캡처해서 보내주는 거.
누나,
서버 맨 위에 있다.
너네
잠깐만 기다려.
방송 영상 찍을 때 뭘로 해?
나, 모비즌.
모비즌.
난 두 개로 해.
그래, 아무튼 상관없는데 그건
야, 맨 위에 있는 거다, 서버. 이거 MINECR 이거 있지? 그거다.
아닌데?
맞아. 어. 서버 이름 말이야, 이름.
아, 이름.
이름 그거라고, 이름. 하얀 글씨로 돼 있는 거. 하얀 글씨로만 다 돼 있는 거.
하얀 글씨로 돼 있어, 서버 이름은.
전부 다. 야, 뭐냐, 나 내 걸린 것 같아.
이거?
어떡해.
어?
기다려봐.
응.
너 서버 들어와 있지?
응.
됐다. 됐다.
알았어.
이렇게 추가. 또, 나의 부어드민실. 여기 어드민실이랑 좀 이어져 있게 좀 할까? 어이구. 이게 아니야.
치고 있어?
여기 하얀색으로. 내 방은 하얀색으로 해야지.
아!
아니야, 내가 프레디를 좋아하는 만큼 프레디로 하지. 아.
치고 있긴 해?
나 우리 그거 진짜 이면 좀 어렵다.
우리 돈에?
우리 둘 거야, 이거지. 뭐냐, 이게?
안 맞춰져, 어차피.
프레디 맞고. 뒤진다고 했다, 이제.
알았어, 미안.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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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야, 얘한테 혹시 오냐?
안 맞췄어.
근데 왜 이걸 들고 있냐? 야, 이거, 나 이거 부어드민실이야. 내가 들고 있는 거 지금.
그리고 렉 걸리. 이게 내가 연 서버야.
일로야, 내가 도와줄게.
근데 OP 필요하잖아.
맞아. 너 프레디 알지? 너 프레디 바닥 알지? 타일. 이렇게 돼 있는 거. 야, 얘한테 웃기지 않냐?
알았어, 제이. 아, 잠깐만.
JNNY,
잠깐만!
와, JNY네. 야, 그거 캐지마, 너 더 베이직이다. Thank you.
이제 게임 모드 쳐봐.
어, 됐다.
이렇게 도와줘.
어, 기다려.
그럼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서버 주소!
서버 주소는
카톡?
제가 댓글로 알려드리겠습니다.
어이구, 잘못 눌렀네.
그럼 바이바이.